우리 이제 요번에 그 조문 특강 일정을 어떻게 진행할 거냐면, 일단은 이제 헌법 어, 조문 이제 에, 전문부터 백삼십 개 조문 전체 다 쭉 볼 거고요. 그리고 이제 헌법재판소법 볼 거고, 이제 국회법 볼 거고요. 어, 그리고 이제 최신 판례, 올해 이제, 에, 우리 기본 강의 쭉 들은 사람들도 있는데, 어, 여러분들이 이제 뭐 유월달 판례까지 다 체크하고 챙기고 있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거예요. 지금 이제, 어, 칠월인데, 그래서, 어, 우리 들은 사람들도 있을 테고 수업 진행하면서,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챙기, 챙기지 못한 거. 그리고 보니까, 아, 이제 요번 주에 여러분 피셋 시험이 있어요. 칠 급 같은 경우. 그리고 이제 피셋하고 상관없이 지방직 준비하는 친구들, 그리고 이제 또 국회직 구 급을 준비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국회 팔 급은 이제 전반기에 보지만, 이제 구 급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조금 이제 후반부에 또 보는데, 그리고 헌법 조문은 뭐 이제 경찰 시험 준비하는 사람들도 있고, 승진 시험 준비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그 다음에 이제 법무사, 뭐 이제 다방면에 걸쳐서 이제 공통적인 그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헌법 조문이 시험에 들어가신 분들은 뭐 가벼운 마음으로 쭉 들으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우리 이제 법원직 뭐 특강으로 이렇게 진행이 되지만, 어, 칠 급이라든가 이제 지방직 준비하시는 분들도 같이 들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하여간 즐겁게 쭉 하시기 바라고, 그럼 오늘 네 시간 하고, 그 다음에 내일 네 시간 하고, 모레 네 시간 해가지고 전반적으로 좀 빠르게, 그래서 이제, 어, 전체 이제 조문 법령들 최신 판례까지 이렇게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피피티로 진행할 거기 때문에 교재는 없어도 돼요. 교재는 없어도 되는데, 제가 이제 그 처음 헌법 조문집 있어요. 이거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걸 가지고 보시면 이제 좋고, 그리고 이제 올해 그 개정판이 나왔어요. 그게 이제 조문 법령집이다 보니까 헌법은 안 바뀌는데, 이제 국회법이라든가 이제 부속 법령은 조금 조금씩 이제 바뀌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은 수업 진행하면서 예전 책 가진 사람들은 수업 진행하면서 이제 또 우리 handout 나눠드리는 거 이런 거 가지고 좀 보충하시면 되고요. 교재에다가 이렇게 가피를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이제 법령이라고 하는 것은 또 판례라고 하는 것은 뭐 수시로 조금씩 이제 변형이 되고 변경이 되는 거는 그건 이제 여러분들 공부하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업그레이드 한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원래 그렇잖아요. 모든 책이 사는 순간 이제 헌책이 되는 거야. 사실 어쩔 수 없는 그런 측면이 있어. 근데 공부를 하면서 근데 가피를 하고 수정하고 고치면 또 공부가 되는 거니까, 그 법령이 이제 개정되는 거에 대해서는 많이 스트레스 받지는 마시고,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매년 이제 법령 특강을 또 최신 판례 특강을 또 그때그때 수시로 하는 이유가 그런 거예요. 이제 법과목은 어찌됐건 여러분들이 기본적인 거 베이직한 것들은 평소에 열심히 이제 하시고, 그리고 이제 막판에 또 사이사이 중간에 이제 이런 이제 무료 특강 하는 거, 또 보충 특강 하는 거, 이런 걸 통해서 이제 보완을 하셔야 돼요.
앞으로도 마찬가지. 이 특강이 진행되고 나서 헌법 조문이야 이제 쉽게 안 바뀌지만 이제 법령은 또 이제 지나면 또 바뀔 수도 있어요. 그런 부분들은 추후에 이제 또 보충해 주는 것을 통해서 보완을 하시고, 그리고 또 때로는 여러분들이 이제 또 법령 사이트 또 이제 확인하시면 또 돼요. 아시겠죠? 이제 국회법 같은 거. 그리고 이제 어 우리가 이제 헌법에서 공부하는 부속 법령은 어 시험에서 많이 다뤄질 뿐만 아니라 현실 정치 사회에서도 중요한 법령이에요, 사실. 국회법 같은 거 바뀌면 언론에서 다 다룬단 말이에요. 국적법도 바뀌면 당연히. 왜냐하면 너무너무 중요한 법이어서 그래. 그리고 이제 그 취지라든가 바뀐 조문들도 다 소개를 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맨날 뭐 기사를 체크하는 것도 아니고 맨날 공부하기 바빠 죽겠는데 법령 개정하는 걸 여러분들이 어떻게 다 체크합니까? 그래서 이제 제가 있는 거죠. 여러분들 도와드리기 위해서. 그래서 저에게 항상 에스오에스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또 우리 네이버 이제 신동욱 헌법 카페, 또 이제 유튜브 이런 방송을 통해서도 여러분 질문하셔도 되고 활용하셔도 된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어, 조문이 되게 중요해요. 여러분 이제 절대 조문을 소홀히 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 합격생들도 만점 맞는 친구들이 아슬아슬하게 이제 조문 때문에 이제 작년에도 하나 틀리고 두 개 틀리고 이런 고득점한 친구들 있죠. 판례는 잘 안 틀려요. 조문, 조문. 어? 헌법 조문, 그리고 이제 국회법 조문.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모기가 있네 이게. 어, 잡았다. 제가 여러분을 대신해서 제가 모기를 잡았어요. <laughs> 잘했죠. <laughs> 네, 그래서 어, 지금 날씨가 이제 덥고 하다 보니까 아, 하여간 건강 관리도 잘 하시고 마스크 불편해도 꼭 쓰시고, 아시겠죠? 마스크. 저도 이제 수업할 때 불편하지만 지금 일 년 동안 이렇게 마스크 쓰고 있어. 참 진짜 일 년은 안 갈 줄 알았는데. 근데 이제 어느덧 적응이 돼서 <laughs> 적응이 돼서 벗으면 오히려 이상해요. 그러니까 저는 철저히 어, 코, 입 다 가리고. 근데 예전에 제가 이제 찍었던 것 중에 여러분 그건 오해하지 마세요. 만화 판례 이런 거 이렇게 마스크를 턱스크 이렇게 해가지고 한 게 있는데 그때만 하더라도 전면 통제하던 시기가 아닙니다. 아시겠죠? 작년 그 셧다운 전이어가지고 그건 이제 오해하지 않도록 <laughs> 그 당시 법령을 다 준수했던 거예요. 저는 항상 이제 헌법을 강의하기 때문에 법을 잘 지킵니다. <laughs> 아시겠죠? 근데, 근데 옛날 찍었던 것 중에는 그런 게 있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 혹시 이제 해설 강의하는 거 스튜디오에서 하는 거조차도 그러니까 이제 촬영자가 가까이 있으면 다 마스크 쓰고 했어요, 저는. 그래서 되게 이제 규정을 준수한다는 거 이해하시고, 여러분들도 지금 다 쓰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불편해도 꼭 쓰시고, 또 우리 이제 손 소독제 항상 비치돼 있잖아요. 여기저기 손 소독 열심히 하시고, 그래서 건강하게 즐겁고 행복하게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고, 그리고 결과는 반드시 합격입니다.